여러분, 혹시 보험 환급금이란 말 들어보셨나요? 내가 이미 낸 보험료 중 일부가 돌려받을 수 있는 돈인데 놀랍게도 이걸 몰라서 그냥 버리는 사람이 아주 많습니다. 오늘은 숨은 보험 환급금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째, 보험 환급금이 생기는 이유부터 알아야 합니다. 보험에 가입하고 만기 전에 해지했을 때 일정 부분이 해지 환급금으로 남습니다. 또 일부 상품은 납입이 끝난 후에도 잔여 배당금이 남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보험사가 직접 연락해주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. 그래서 본인이 직접 확인하지 않으면 그 돈은 몇 년 동안 그냥 잠들어 있게 됩니다. 그럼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? 정부가 만든 공식 사이트가 있습니다. 바로 내보험 찾아줌입니다. 검색창에 내보험 찾아줌을 검색하면 손해보험협회와 생명보험협회가 직접 운영하는 공홈이 나옵니다. 공동인증서로 로그인하면 내 이름으로 들어간 모든 보험 내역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심지어 이미 해지된 보험의 환급금 여부까지 바로 확인됩니다. 확인 결과 환급금이 있다면 해당 보험사로 바로 신청하면 됩니다. 계좌번호만 입력하면 며칠 안에 내 통장으로 입금됩니다. 실제로 지난해 기준으로 약 800만 명이 이 서비스를 통해 1조 3천억 원 넘는 돈을 돌려받았습니다. 한 사람당 평균 환급금만 20만 원 수준이었습니다. 이건 새로 버는 돈이 아니라 이미 내 돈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. 참고로 이런 환급금은 5년이 지나면 청구권이 소멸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당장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팁 하나 더. 내보험 찾아줌은 PC뿐만 아니라 모바일에서도 가능합니다. 카카오톡에서 내보험 찾아줌 채널을 검색해 바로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. 복잡한 가입 절차 없이 클릭 몇 번이면 끝납니다. 정리하겠습니다. 내 돈을 모르는 것보다 더 아까운 건 찾을 수 있었는데 안 찾는 겁니다. 오늘 영상이 끝나면 검색창에 내보험 찾아줌 꼭 한번 입력해보세요. 잠들어 있던 돈이 깨어날지도 모릅니다.